당장 내 앞에 있는 수익을 얻기 위해서 장기적인 미래에 있는 내 수익을 포기하는 거죠. 앞마진과 뒷마진에 대한 이야기를 좀 해야 될 것 같은데요. 요즘에 이 시장에 신규로 유입되는 분들이 많으면서 시장이 과밀되다 보면 당연히 이제 흘러가는 게 단가 경쟁이에요. 단가 경쟁으로 흘러갈 수밖에 없는데 점점 더 낮은 가격으로 들어오는 거죠. 근데 이 앞마진을 보고 장사를 하면 나중에 남는 게 없다는 걸 알게 되실 거예요. 되려 까진다는 걸요. 그러니까 예를 들면 그렇습니다. 이게 내가 매일 타고 다니는 기름값, 그로 인한 어떤 차의 노후화, 그 다음에 매일 먹는 식대, 뭐 등등 자잘자잘한 자재, 공구, 뭐 이런 것들 사는 비용들, 이런 것들이 다 눈에는 안 보여요. 근데 월말이 되면 그런 것들이 상당히 큰 금액이라는 걸 알게 될 거예요. 근데 내가 어떤 시공을 하는 데 있어서 뭐, 뭐 오만 원 뛰기, 칠만 원 뛰기 이렇게 해가지고 내가 출장을 가서 시공을 한다? 그게 남는 걸까요? 정말 오만 원, 칠만 원이 남는 걸까요? 네, 그렇지 않습니다. 자, 잘 생각하셔야 돼요. 그렇게 단가 경쟁으로 들어온 사람들은 나중에 다 이 시장을 떠날 수밖에 없습니다. 내 작업의 퀄리티를 높이고 나의 홍보글의 질을 높이려고 해야지, 단가를 낮춰가지고 들어와서 생존한다? 물론 오다 수급이 좀 될 수는 있을 거예요. 근데 회전율이 만들어지진 않습니다. 항상 문제를 단가에서 찾으니까요. 지방 같은 경우에는 괜찮아요. 왜냐면 지방은 인구가 많지 않고 그리고 아름아름 다 아는 집단들이기 때문에 단가를 싸게 해도 계속 소개로, 아니면 뭐 단가를 싸게 해야 아 저기가 싸다 뭐 이런 어떤 이야기를 들으면서 자연스럽게 어 이제 오다 수급이 계속 이어질 수가 있는 건데, 수도권은 그렇지가 않거든요. 수도권은 이렇게 아는 사람한테 뭔가를 이야기해 가지고 정보를 얻기보다는 뭐 하다못해 맘카페라든지 아니면 네이버 블로그 아니면 뭐 인스타그램 이런 쪽에서 정보를 얻는 게 훨씬 더 많기 때문에 수도권은 인구가 많긴 하지만 서로 간의 소통은 훨씬 더 적어요, 지방에 비해서. 그렇기 때문에 수도권에서 단가 경쟁으로 들어오면은 될 게 없다는 거예요. 뭐 소개를 해주고 뭐 가스레인지 교체는 어디서 했니? 뭐 이런 게 없어요, 수도권은. 그러니까 그냥 자꾸 단가 경쟁으로 하지 마시고 어 진짜 작업의 어떤 질과 퀄리티 이런 걸로 자꾸 승부를 보려고 하셔야 돼요. 뭐 저희가 뭐 비싸게 받는다 뭐 이런 어떤 어 관점도 있을 수 있는데 그렇지 않습니다. 실상 따지고 보면은 정말 그렇지 않아요. 내가 한 달 동안 일을 해가지고 어찌됐건 간에 매출이 발생을 해야 되고, 거기서 이제 나갈 것들은 나가야 되고, 그 다음에 집에 생활비를 갖다 줘야 되고, 그렇잖아요. 다 가장이니까. 이런 것들을 다 두루 봐야지, 한 건에 대해서 내가 이 건에서 뭐 얼마를 남긴다 이런 관점으로 봐서는 이게 사업화 될 수가 없는 거예요. 또 하나는 뭐냐면 교촌치킨을 예로 들어 볼게요. 교촌치킨이 제가 알기로 생닭 한 마리, 공장에서 생닭 한 마리를 띄우는데 천오백 원을 받는다고 해요.
근데 천오백 원을 생닭을 띄워가지고 우리는 치킨을 이만 이천 원, 이만 삼천 원에 사 먹습니다. 비싸죠. 비싸죠. 원가를 생각하면. 근데 사람들은 이만 이천 원, 이만 삼천 원에 사 먹게 되는 거고, 파는 사람들은 이만 이천 원, 이만 삼천 원에 팔아야 삶이 유지가 되는 거예요. 천오백 원에 열 배도 넘는 가격입니다. 그쵸? 열 몇 배죠. 그럼에도 그렇게 해야 장사라는 게 유지가 돼요. 왜냐면 임대료 나가야죠. 직원 월급 나가야죠. 자재비 나가야죠. 재료비 나가야죠. 초기 들어간 비용 있죠. 이런 것들 다 생각하고 장사를 하는 거예요. 단순히 이건 하나만 보고 장사를 해서는 생존할 수 없다는 거예요. 제가 아는 지인 중에 교촌치킨을 하셨던 분이 계십니다. 아, 저희 교육생이죠. 교촌치킨을 하다가 결국에는 이제 문을 닫고 이 시장에 진입을 했어요. 지금 뭐 굉장히 활발하게 활동을 하고 있어요. 근데 그분이 교촌치킨을 할 때 그 지역 인근 똑같은 교촌치킨 육십 개 가맹점이 얘기를 해가지고 배달비를 우리 사천 원으로 올리자. 근데 배달비 천 원이 되게 크대요. 근데 그렇게 하지 않고서는 이게 너무 어려우니까. 그래서 다 같이 합의를 봐가지고 그 인근 지역은 배달비를 사천 원으로 올렸답니다. 근데 그게 한 달도 못 갔대요. 바로 삼천 원으로 내리는 사람이 생기고, 그러면서 지금은 배달비가 이천 원이라고 합니다. 이게 다 죽는 거예요. 다 죽는 거. 당장 내 앞에 있는 수익을 얻기 위해서 장기적인 미래에 있는 내 수익을 포기하는 거죠. 근데 단순히 나 한 사람만의 그게 문제로 끝나는 게 아니라 이게 모든 시장에 영향을 미친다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런 부분들을 생각하고 사업을 하고 장사를 해야 돼요. 폭리가 아닙니다. 시장이라는 거는 이렇게 간단한 하나하나 부분 부분의 관점으로 볼 수가 없는 거예요. 그렇잖아요. 그러니까 자꾸 앞마진을 보고 뭐 이 시장에서 지금 일하는 사람들이 너무 많은 돈을 받는다. 아, 그렇지 않습니다. 전체적인 회전율을 보고, 어, 어떤 시공 품목을 보고 이런 품목들의 각기의 회전율과 이런 특수성 같은 것들을 고려한다라고 하면은 그렇지 않아요. 자꾸 단가 경쟁으로 들어오셔가지고 자기가 생존하기 위해서 시장 자체를 끌어내리시는 어떤 그런 행위들은 근데 끌어내려지지 않습니다. 아, 제가 드리고 싶은 말씀은 그냥 그 시장은 죽을 거예요. 하지만 그냥, 어, 이 시장에서 자리를 잡고 있는 사람들은 계속 살아남을 겁니다. 왜냐하면 또 새로운 품목을 개발을 할 거고 거기에 대한 진입장벽은 계속 높일 거니까요. 뭐 간단하게 시공할 수 있는 품목들도 있습니다. 당연히 그런 품목들도 중요하죠. 근데 그렇게 해서 그 시장 자체를 이렇게 막 들어와 가지고 죽여버리는 거, 그거는 저는 같은 동종업계에서 지양해야 되지 않나. 스카이차 업체에서 반나절에 사십만 원 이렇게 해갖고 그냥 담합을 해버려야 살아남는 거예요. 누군가는 그래도 저한테도 막 카톡이 옵니다. 뭐 아름아름 뭐 삼십오만 원이다 우리는. 예, 뭐 사다리차도 그렇고 다 마찬가지예요. 근데 그런 사람들이 생존하느냐? 아니에요. 저하고 계속 거래하는 스카이 업체는 그냥 정가에 다 받아요. 저는 그냥 계속 그 업체만 써요. 믿을만 하니까, 신뢰가 가니까. 그 사람만 생존했어요. 나머지 단가 경쟁하는 애들 다 죽었어요.
여러분, 시장을 잘 보셔야 됩니다. 예. 싸게 하는 게 정직한 게 아니고 싸게 하는 게 착한 게 아니에요. 정당한 가격에 정당한 서비스를 내가 제공하는 것, 그리고 그것에 대해서 고객이 합리적이라고 생각하는 것, 이것이 시장이 형성하는 가격입니다. 예, 이런 부분을 한번 알고 지금 이미 진입을 하셨거나 혹은 진입을 준비하고 계시는 분들이 알고 사업에 진입하시길 바랍니다. 예.